난 뭔가 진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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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나 어 진짜 키 맞네. 야, 내가 추해. 너 왜 그렇지? 야, 새끼야, 새끼야, 새끼야. 먼저 바꿔 먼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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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먼저 나와 막 새끼야. 내가 가짜였다. 내가 가짜야. 어? 내가 자가 가짜였다. 지금 아까 어, 어 손에 빵지. 아우 새끼야. 봤죠? 아니야? 이게? 아니 이거야? 아하, 이렇게. 아하, 여기, 아하, 여기. 아, 맞아? 아하, 좋아. 넌 죽었다. 아니요? 아, 여기 꼭. 어우, 쉽다. 어떡해. 아, 이거 볼까? 이렇게. 아, 이렇게. 그리고, 이렇게. 아하, 이렇게. 아, 아 이거 아니야? 아무래도. 여기 맞아? 아니냐고? 아하! 네! 나왔다.
오늘 일찍 오실 수 있다.
그럴 리가 없지. 응. 응. 아, 그, 이렇게. 아, 이거 아니야? 아, 이거 꽂고.
아, 어. 아, 이거 게, 아, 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너무 아하, 안 해주다.